네, 반갑습니다. 무료채굴 코인 탐사대입니다. 어, 구독자분께서 제보를 주셨는데요. 어, 지금 이렇게 주셨는데, 네, 요거를 주셨네요. 어, Goldilacks 관련해서 제가 얼마 전에 영상을 띄운 바 있었습니다. 예, 좀 부정적인 영상을 띄우고 나서 그 다음날 어, 재단에서 케이엠아이 재단에서 생각하는 최종적인 lockup 어, 기간에 대해서, 그리고 추가적인 공지가 하나 더 있었죠. 텔레그램 방이 새로 오픈을 한다고. 그래서 어, 왜 이전하는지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뭐, 뭐 밝혀진 바는 없습니다만은, 어, 뭐 앞서 뭐 여러 가지 혼선들에 대해서 이제 뭐 완전히 이제 그 새로 시작을 하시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뭐 댓글에는 뭐 어떤 유튜버 분하고 관계가 되는 거라고도 하는데 뭐 정확히 밝혀진 바는 없습니다. 누군지도 감도 안 와요. 예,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래서 어찌됐건 뭐 채널방이 새로 옮겨졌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이제 들어가 보면 이렇습니다. 자, 공지사항을 보면 이렇습니다. 자, 상장 시 즉시 거래 가능 토큰 지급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는 아무래도 그거죠. 그러니까 기존에 이제 기존 같은 경우는 그 lockup 이제 채굴한 코인에 대해서 lockup에 대한 기간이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그 코인은 해당 기간이 지나야지만이 출금이 가능합니다. 자, 그런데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거는 상장 시 즉시 거래 가능 토큰 지급을 어, airdrop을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급 수량은 백 개이고요. 그리고 어, 지급 조건은 새로 생성된 그 해당 그 텔레그램 방에 들어가셔가지고 어, 거기에 이제 그 이름을 적으시면 됩니다. 근데 가입을 하신 아이디, 자, Goldilacks 점 케이알 해당 사이트에 가입을 하신, 예, 아이디, 닉, 아이디 또는 닉네임을 어, 테, 그 텔레그램 방에다가, 예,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곳 텔레그램 방에 올려라. 그래서 아래 여기 주소를 클릭을 해보면 지금 제가 지금 피씨를 연동을 해놔서 현재 지금 여기 이제 있는 방은 어, 백삼십오 명이 있는 방입니다. 네, 이 방에 오셔가지고 구방에 올리시면 절대 안 되네요. 예, 신규로 생성된 해당 방에다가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lockup에 대한 그 부분을 이제 따로 이제 공지를 하신 게 있는데 재단의 입장입니다. 뭐 이 부분까지는 반박은 할 수가 없어요. 예, 당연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어떻게 보면.
어, 채굴한 양에 대해서 일시적으로 많은 양이 이제 그 상장과 동시에 쏟아져 나온다면 가격적인, 어, 보완은 할 수가 없는 부분이다. 어, 그렇기 때문에 가격을, 어, 이제 안정화시키기 위해서는 락업이라는 장치를 둘 수밖에 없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건 뭐 이해를 할 수밖에 없-, 없습니다. 다만 좀 lockup 기간이 좀 길지 않는가. 사실 모르겠습니다. 이 프로젝트 자체가 뭐 장기적인 프로젝트이기도 하죠. 그러나 이제 뭐 십오 개월까지 일 년 삼 개월까지 갈 정도인가, 그 이미 일 년 정도가 뭐 일 년 정도만 해도 뭐 또는 한 십 개월 정도만 해도 뭐 가격적인 부분은 이미 그 해당 권역에 들어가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일단 재단의 생각은 뭐 다른가 봅니다. 자, 어찌되었건 이런 airdrop이 진행되고 있다는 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개인적으로는요, Goldilacks 코인이 이미 채굴이 종료가 됐거든요. 그래서 신규로 하시는 분들은 그냥, 어, 저는 개인적으로 추가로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고요. 기존에 채굴을 하셨던 분들이 진행을 하시는 게 오히려 나아 보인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뭐 이건 어디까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이런 정보가 있다라는 것 정도로 넘어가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